안녕하세요, 팜구입니다. 제가 촬영 장소를 바꾸고 나서 이 태양광이 비추는 조명이 더 좋다는 말씀을 많이 해주시는데요. 네, 오늘도 제가 오전에 촬영했다 보니까 아마 태양광이 아주 예쁘게 잘 들어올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예쁜 인기 품종들 열 품종 준비해봤습니다. 일 번은 예쁜 신라입니다. 삼해엽으로 아주 예쁜 신라. 이 번이 천상, 세력 발전하고 있는 천상입니다. 산반이 지금 들어오고 있고 나중에 금계산반으로도 갈 수 있는 멋진 품종입니다. 삼 번이 홍화 삼홍입니다. 네, 꽃 보려고 하다가 이 뭐 신화 붙은 자리가 안 좋아서 떼낸 삼홍, 농사 짓는 분 추천드립니다. 사 번이 원홍설, 두 촉에 신화 하나, 그리고 이쪽에도 신화 한 방 숨겨져 있습니다. 수채색설두화 원홍설. 오 번이 무명복륜, 무명복륜, 엄청나게 웅장한 복륜입니다. 육 번이 중투복색화 지존, 뭐 변이가 나타났다고 막 찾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정일품, 신화를 받아서 무늬가 예쁘게 나온 정일품입니다. 아, 무명중투입니다. 녹갓이 너무 예쁘죠. 지금 세력이 탄력을 받아가고 있습니다. 녹갓을 아주 예쁘게 쓴 무명중투, 크기도 딱 예쁜 중투입니다. 구 번이 배양종 사피입니다. 배양종도 엄청 예쁘죠. 십 번이 배양종 아닌 그냥 서반 사피입니다. 황색으로 들어와서 제가 지지난주인가 한번 꽤 고가에 팔았던 품종입니다. 뿌리가 안 좋아서 저렴하게 등재해봅니다. 네, 오늘도 열 품종 준비해봤습니다. 재밌게 시청 부탁드리고요. 항상 감사드립니다. 네, 일 번은 단엽복륜 신라입니다. 제가 배양하던 신라고 잎이 네 장씩 해서 아주 잘 나왔죠. 근데 뭐 둘 다 이십오 년 초기입니다. 사실 얘는 가을 신화로 나와서 이렇게 됐었고, 가을 신화에 올해 신화를 받아서 이렇게 자랐네요.
어, 뒤쪽에는 이쪽에 점이 하나 찍혀 있습니다. 그 외에는 전부 다 깔끔하고 무늬도 좋습니다. 잎장수도 둘 다 뭐 네 장씩이죠. 잎장수 사실 신라 보면은 엔간한 신라는 잎장이 세 장인데 네 장은 세력이 좋다는 뜻이겠죠. 이게 뭐 전진촉 이십오 년촉 두 촉이고 이게 그 뒤촉입니다. 뒤촉은 제가 농사용으로 떼려 하려고 떼놨고 뭐 잎장도 뭐 좀 가고 그래서 잎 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원래 키가 좀 뭐 쪼매난 신라는 아닙니다. 근데 이렇게 이십오 년 촉을 두 개 내다 보니까 잎장수는 많은데 키는 조금 덜 컸네요. 그래도 키 덜 커도 아직 뭐 잎폭도 넓고 무늬도 좋고 보기에 굉장히 예쁜 그런 신라입니다. 생장점도 살아있고 네, 건강한 신라입니다. 건강한 삼매엽 신라 두 촉, 이십오 년도 삼매엽 신라 두 촉, 잎 길이가 칠 센티미터, 잎폭이 십 밀리미터까지 나옵니다. 이게 굉장히 광엽이에요. 이런데 보면은 단엽스러운, 네. 신라 두 촉, 가격은 삼십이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네, 이 번은 원판 산반화가 피는 천상입니다. 세력을 받으면 뭐 금계산반 녹호로도 피는, 금계산반 녹호가 나오는 원판 산반화 천상. 이 맨 뒤쪽 이 벌브에서 뭐 벌브 튀기를 했다고 봐야겠죠. 네, 이 뭐 맨 뒤쪽은 완전 그냥 고조 할아버지고 전진촉이 두 개 나왔습니다. 아버지 복륜무늬 나왔고, 네, 전진촉도 이렇게 무늬가 점점 들어오고 있죠. 무늬가 점점 발전하는 게 보입니다. 뿌리는 여기 이렇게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 있고, 여기도 생장점 살아있고, 지금 이거 제가 바크 심었던 거를 잘 안 털어서 그렇지 생장점이 다 살아있습니다. 이쪽에도 뿌리가 내리고 있네요. 뿌리 상태 두 촉치고는 뭐 아, 조금 아쉽긴 하지만 뭐 이제 벌브틱이 나와서 세력 받아가는 중이니까 배양하는데 큰 문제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네, 원판 삼 번화 천상, 잎길이 전진촉 기준입니다. 십이 센티미터, 잎폭은 칠 밀리미터입니다. 가격은 칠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네, 삼 번은 홍화가 피는 삼홍입니다. 삼홍 세촉입니다. 할아버지 촉, 아버지 촉, 아들 촉. 근데 아들 촉 지금 이게 보이는 게 이십사 년도 촉입니다. 이쪽에 신화가 하나 나왔었는데 뭐 위치가 조금 안 좋아서 제가 떼어냈습니다. 떼어낸 촉도 지금 여기 이렇게 있는데 이거는 뭐 제가 따로 팔던지 아니면 한 촉 받아서 팔던지 이렇게 할 것 같고, 이 촉을 판매하겠습니다. 네, 세 촉짜리. 예, 이쪽은 떼어낸 부분이고 약재 도포 예정입니다. 무슨 우동 뿌리처럼 나왔어요, 얘가. 여기서 이제 동면 들어가면 이쪽에 마디가 생길 것 같고, 아, 이쪽에 생장점 살아있네요. 생장점 살아있습니다. 전진촉에 무늬 잘 나왔습니다. 뭐 신화 위치가 조금 안 좋았어서 그렇지 뭐 이제 사실 저도 꽃 보려고 가져온 거라 작 자체는 괜찮습니다. 예쁜 홍화가 피는 삼홍 세촉, 잎길이 십팔 센티미터, 잎폭은 칠 밀리미터. 농사용으로도 추천드립니다. 농사 짓는 분이 꽤 계시더라고요. 네, 삼홍 세촉 가격 십삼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네, 사 번은 수채색설 두화 원홍설입니다. 한 촉, 두 촉, 여기 세 촉 거의 다 자랐죠. 거기다가 신화가 하나 있는데 신화 얘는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네요. 네, 신화가 하나 있습니다. 이 할아버지 촉은 잎끝이 하나 잘린 데가 있고 나머지는 괜찮습니다. 뿌리도 아직 있고, 수채색설 두화 원홍설, 신화 쪽에는 이렇게 뿌리 내리고 있는 것도 있고요. 생장점도 이렇게 괜찮고 뿌리 상태 괜찮습니다. 신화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양방으로 나오고 있고, 잎장도 뭐 농약기가 살짝 있는데 이 하얀 거는 잎장도 그냥 건강합니다. 네, 수채색설 두화 원홍설 두 촉에 신화 두 방, 한 촉은 거의 다 자랐습니다. 잎 길이는 이 아버지 촉 기준으로 십이 센티미터, 잎폭은 육 밀리미터까지 나옵니다. 원홍솔 가격 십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네, 오 번은 무명복륜입니다. 무명복륜 네 촉입니다. 네 촉에 이쪽에 뭐 눈도 달려있고, 네, 뿌리 상태 생장점도 살아있고, 지금 이 좀 검은검은한 거는 제가 숯을 씁니다. 숯. 그래서 검은 부분이 있습니다. 숯이랑 뭐 바크 때문에 탄화되는 부분이 있죠. 잎장 상태는 깔끔한데 맨 뒤촉, 그러니까 뭐 이렇게 잎끝이 조금 잘린 부분이 있습니다. 이 촉 말고 다른 촉들은 깔끔합니다. 그냥 잎폭도 아주 광엽으로 나오고, 이런 애 보면은 엄청 자기 좋은 복륜이죠. 뿌리 상태도 건강한 무명 복륜 네 촉짜리, 그냥 딱 보기 예쁘고 선물용으로 딱 좋습니다. 잎 길이가 이십삼 센티미터, 잎폭이 십이 밀리미터까지 나오는 초광엽의 무명 복륜. 태극선 농가 할 때 받은 복륜인데 지금 이렇게 키워놓은 거 보면은 가끔 이게 그 복륜 맞냐고 물어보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이상하게 복륜이 좀 잘 크네요, 저희 농장에서. 네. 복륜 뿌리 상태도 괜찮고 잎 상태도 좋습니다. 복륜 가격 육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네, 육 번은 중투복색화 지존입니다. 이렇게 세 촉, 네 촉, 다섯 촉. 이십오 년 초기 양방울 이렇게 달려있는데 세력 좋게 잘 나왔습니다. 잎장도 뭐 크게 문제 없고 맨 뒤쪽에 이 상처 하나 있네요. 네, 그 외에는 깔끔합니다. 뿌리 탄화가 조금 있습니다. 그래도 생장점 이렇게 살아있고 비료기를 좀 많이 준 모양이네요. 네, 생장점 그래도 다 하나하나 이렇게 잘 살아있습니다. 탄화된 뿌리들에서도 네, 생장점 잘 내려서 공뿌리 없이 다 단단한 뿌리들입니다. 네, 중투복색화 지존. 제가 이거 예전에 한번 판매했었는데 거기서 어떤 분이 변이가 나왔다고 중투복색화를 더 달라고 하시더라고요. 이 지존을. 아, 그래서 굉장히 신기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네, 중투복색화 지존. 그때 사진 보니까 무슨 금계산반으로 나왔던데, 네, 중투복색화 지존 다섯 촉, 가격은 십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잎길이는 이십오 센티미터에 폭은 육 밀리미터입니다. 가격 십만 원입니다. 칠 번은 정일품입니다. 호피반이 예쁜 국내 품종이죠. 제일 처음에 이 뒷대를 <laughs> 받아왔는데 무늬가 아무것도 없길래 진짜 정일품 맞는지 참 재밌었는데, 신화를 받은 채로 이렇게 보니까 무늬가 완전 좋네요. 잎장수도 여덟 장이 됩니다. 이 뒷대를 빼고 보면은 정말 예쁘죠. 잎의 이 생김새나 이런 게 굉장히 예쁩니다. 아쉬운 게 뿌리인데, 어, 뒷대 뿌리는 이제 조금 뭐 아니, 많이 안 좋았다가 신화를 받았는데 신화 뿌리 내린 게 지금 두 가닥 내렸습니다. 생장점은 여전히 살아있고 뿌리 가닥수가 조금 아쉽네요. 네, 이쪽에 눈이 하나 있네요. 뿌리 가닥수 아쉽지만 뭐 배양하는 데는 큰 문제 없습니다. 지금도 단단한 뿌리들이고, 네, 생장점도 살아있고 배양하는 데는 문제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네, 정일품 잎길이 십삼 센티미터, 잎폭은 팔 밀리미터, 전진촉 기준입니다. 십삼 센티미터에 팔 밀리미터, 가격은 칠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네, 팔 번은 중투호입니다. 두 촉에 무명입니다. 지금 여기 보면 녹갓을 아주 예쁘게 썼죠. 네, 완전 그림 같은 녹갓을 쓴 중투입니다. 예쁘죠? 뒤쪽에는 세력이 안 좋다가 올해 농사를 좀 잘 지었는지 세력을 좀 받았네요. 뿌리 탄화된 부분 있지만 이런데 보시면은 생장점은 살아 있습니다. 네, 탄화는 좀 됐어도 생장점은 살아 있습니다. 사실 너무 하얀 뿌리는 뭐 약재를 썼을까봐 의심할 수밖에 없잖아요. 차라리 저도 사올 때 너무 하얀 뿌리는 좀 경계하드, 경계하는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휴면한 흔적도 있고 건강한 중투입니다.
전부 다 이 녹갓을 보고 뭐 한 에라님 분은 집었다가 아, 집에 중투 많은데 이러면서 <laughs> 다시 놓고 가시기도 하고, 아무튼 뭐 꽤 눈에 띄는 중투입니다. 잎 길이는 십육 센티미터, 폭은 구 밀리미터, 현재 이 보이는 전진촉 기준입니다. 벌브도 좋고, 네, 녹갓도 잘 쓰고 색감도 좋은 중투호. 가격은 십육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네, 구 번은 배양종 사피입니다. 배양종의 사피. 무늬 예쁘게 들어왔죠. 무늬 예쁘게 들어오고 신화 자라고 있습니다. 뿌리도 바크 잘 물고 있고요. 이건 백 퍼센트 바, 바크로 심은 거라 난석보다 바크를 잘 물고 있네요. 네, 뿌리 깔끔하죠. 사실 멸균 상태에서 나와서 이렇게 배양된 거라서 뿌리가 완전 이렇게 하얄 수 있습니다. 네, 이런 거 바크 다 털어내면은 완전 하얗겠죠. 이게 떼어낸 자리입니다. 떼어낸 자리 보이시죠? 배양종도 이거를 속이시는 분이 많더라고요. 그러면서 배양종을 욕하시고 배양종 속여서 파시던데, 뭐 이게 배양촉입니다. 이게 붙어 있으면은 배양촉인 걸 알죠. 이렇게 뿌리가 많고 울퉁불퉁하지 않고 미끈미끈하다 해야 되나요? 이런 뿌리가 있고 생강근 달려있는 경우도 있고요. 네, 이게 배양촉입니다. 이거를 방금 떼어내서 이거를 판매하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나름 다 아실 텐데, 아무튼 배양종 사피입니다. 굉장히 예쁜 배양종 사피. 위쪽에는 살짝 갓을 쓰고 있네요. 네, 배양종 사피 가격 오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네, 십 번 사피입니다. 십 번 사피 배양종은 아니고 아주 무늬가 좋은 황색의 서반 사피입니다. 아쉬운 게 뿌리 상태입니다. 뿌리만 좋았더라면, 제가 예전에 한번 뭐 서반 사피 한번 가져온 적이 있었는데 그 황색으로 엄청 진하게 들어오는 그거랑 같은 종이거든요. 네, 지금 뿌리가 약한데도 이 정도 빛을 냅니다. 아직도.
조금만 더 세력이 발전하면 황색으로 아주 멋진 서반사피가 되겠죠. 지금 아직 뭐 뿌리가 가닥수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서반사피 새촉이고요. 잎길이는 이십사 센티미터, 잎폭은 칠 밀리미터입니다. 가격은 뿌리 상태 감안해서 구만 원에 드리겠습니다.